안녕하세요. TRUE EDU 입시연구소장 장영호입니다. 지금 수시 지원 전략 하면서 이제 각 전형별로 기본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학생부 종합전형인데, 이거는 기본적인 내용을 두 번의 시간에 걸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다 보니까 종합적으로 다양하게 검토하기 때문에 이 기본적인 것만 해도 한 번에 다 못해서 두 가지로 제가 이제 두 번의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우리가 교과 전형도 다섯 가지로 세부적으로 분류했죠. 종합 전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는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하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했더라도 이제 학교를 정하고 그 다음에 전형을 정할 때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종합전형도 크게 보면 세 가지 유형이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유형 아시겠죠? 음. 뭐가 있냐면 기본적으로 제일 기본이 뭐냐면 서류 백 퍼센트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서류 플러스 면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기본은 서류와 면접을 확인하는 건데, 그게 제일 이제 제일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제 면접의 부담을 줄여주자라는 차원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이제 바뀐 대학도 많아요. 그래서 서류 백 퍼센트와 서류와 면접을 같이 반영하는 이런 게 있습니다. 일 단계, 그러니까 일 단계 서류로 삼 배수를 뽑고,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 면접 삼십 퍼센트 뭐 이런 구조로 비율은 좀 대학마다 다르지만 이런 게 크게 두 가지가 있고, 가장 크게 두 가지가 있고, 세 번째는 뭐냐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많이 뽑다 보니까 기존의 교과 전형이었는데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넘어온 전형이 있어요. 그래서 서류와 교과를 같이 반영하는, 그래서 어, 이때 교과는 내신 성적을 말하는데 그 내신 성적은 정량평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생부 종합전형은 정성평가한다는 말 아시죠? 근데 이제 정량평가하는 건 뭐냐 하면 교과 성적을 정량평가하는데 일 등급은 뭐 백 점, 이 등급은 구십구 점, 삼 등급은 구십팔 점 이런 식으로 점수화 시킨 게 있어요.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은 그런 식의 바-, 평가를 하지 않고 뭐 학업 역량이 어떻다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하거든요. 정성평가를. 근데 여기서는 서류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교과 성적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반영하는 대학들이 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기본 뿌리는 뭐냐면 교과 전형이었어요. 그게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넘어와 가지고 처음에는 교과가 오십 퍼센트, 오 대 오였다가 육십, 사십, 칠십, 삼십 이렇게 전환됐습니다. 아시겠죠? 물론 이제 올해 수험생하고는 상관없지만 이게 내년 되면 이천이십이 학년도가 되면 이 전형들이 다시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넘어가는 게 많아요. 아시겠죠? 그 이제 그런 것들은 현재 고이 학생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일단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우리 학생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했다라고 하면 서류에 아주 자신 있다 그러면 서류 백 퍼센트, 그 다음에 나 서류는 약간 부족하지만 면접에서 뒤집을 자신 있다. 서류가 부족하거나 약간 부족하거나 준비를 했지만 면접에 자신 있다 그러면 서류 플러스 면접으로, 그 다음에 내신 성적이 어느 정도 자신 있다. 그래서 정량평가는 교과 성적에서 내가 조금 더 앞서 나갈 자신 있다. 그러면 서류와 면접, 서류와 교과를 반영하는 이 세 가지 중에서 더 자신 있는 쪽으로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제 하나하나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 대학들을 예를 들어 볼게요. 서류 백 퍼센트인 학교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서강대학교, 성균관대, 음, 물론 성균관대학교에서는 면접을 보는 학과가 몇 개 있습니다. 한 다섯 개 정도 학과가 있는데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서류 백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한양대, 음, 중앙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서류 플러스 면접 보는 학교들 많은데 경희대학교 네오 르네상스 전형 이런 데가 있고 건국대학교 자기추천 전형 이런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에서 서류로 백 퍼센트에서 삼 배수를 뽑아서 이 단계는 일 단계 성적이 칠십 퍼센트, 면접이 삼십 퍼센트 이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이 면접이 많은 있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또 뭐 숙명여대 같은 데는 면접 이름 자체가 면접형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도 면접형이라고 있죠. 그런 것들은 이제 서류와 면접을 같이 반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음, 이렇게 학종에서는 서류 플러스 면접을 하면 이 면접 자체가 서류 확인 면접이다 보니까 일 단계 서류 백으로 이 배수, 삼 배수, 사 배수, 오 배수, 육 배수 이렇게 뽑아요. 그 다음에 뽑힌 학생들 대상으로 면접을 봅니다. 이렇게 주로. 그 다음에 서류 플러스 교과. 여기서 교과는 정량평가하는 학교. 대표적으로는 경희대와 건대가 있는데 경희대학교는 고교 연계 전형이라고 있습니다. 음, 건국대학교 학교 추천 전형. 요게 이제 서류 플러스 교과 해가지고 서류 칠십 퍼센트, 교과 삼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경희대와 건대는 학종이 두 가지씩 있는데, 어, 서류 플러스 면접일 때는 일 단계 서류 백으로 뽑고 삼 배수를 뽑아서 걔네들 대상으로 이 단계에서 면접을 삼십 퍼센트 반영을 하는 이런 구조고, 서류 플러스 교과 요거는 뭐냐면 일 단계에서 끝이에요. 그냥 한 번에 평가를 하는데 서류 평가를 해서 그걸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내신 성적을 점수화시켜서 그거를 삼십 퍼센트 해서 일 배수로 뽑아서 그냥 끝 이렇게 됩니다. 약간 차이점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대학별로 하나씩 하나씩 이거는 나중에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뒤에서 좀 더 심층적으로 들어갈 때 말씀드릴 거고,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유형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우리 학생한테 나한테 잘 맞는지 선택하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에 깊이 들어가는 첫 번째 길입니다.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특성을 확인해 주시는 게 좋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제가 한 대학 두 학종 이런 걸로 제가 좀 영상 찍은 것도 있고 그런데, 어, 예를 들어서 음, 지금 이제 여러 학교들을 못 하겠고 그건 따로 할 거고, 서강대 같은 데 보면 학생부 종합전형이 학생부 종합 일, 학생부 종합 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차이점을 아셔야 우리 학생들이 이제 어, 가장 유리한 학교를 찾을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내신이 끝났으니까 시간 여유가 있죠. 물론 수능 공부를 해야 되지만, 그래서 직접 찾아보시는 게 필요한데, 제가 이제 서강대 같은 경우 예를 하나 들어보면 모든 게 똑같아요. 학생부 종합전형 일, 학생부 종합전형 이, 이게 모든 게 똑같은데 차이점 다 하나 있다. 왜냐하면 서류, 이게 서류 백 퍼센트거든요. 서류를 제출하는데 학생부 종합전형 일은 구월 달에 원서 쓸 때 바로 내고, 학생부 종합전형 이는 원서 접수는 구월 달에 하는데 서류 제출은 수능 끝나고 내요. 수능 끝나고. 아시겠죠? 그래서 학교에서 그 이렇게 두 가지 전형을 유지하는 이유가, 학생부 종합전형 일은 어쨌든 수시에서 끝내고 싶은 학생들은 원서 쓸 때 내가지고 그냥 최종 합격해라. 서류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냥 서류 내는 순간 합격이 결정돼 버려요. 근데 학생부 종합 이는 수능 끝나고 만약에 수능 가채점 했을 때 성적이 잘 나와서 서강대보다 더 가고 싶은 학교가 있다라고 했을 때, 어, 만약에 스카이가 성적이 됐다라고 하면 수능 끝나고 서류를 낼 때 서류를 내지 마라. 그러면 서강대학교 수시에서는 불합격 되겠죠. 대신에 정시에 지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음, 편의를 봐준 거거든요. 서강대학교에서 또 편하게 두 가지 유형을. 근데 서강대만 그런 게 아니라 대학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특성을 확인하는 절차를 거쳐야 된다. 그래야 가장 맞는 학교를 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은 크게 보면 세, 세 가지 종류로 분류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서류에 굉장히 자신 있는 학생은 서류 백 퍼센트, 그 다음에 면접에 자신 있는 학생은 서류 플러스 면접으로, 그 다음에 내신 성적이 좋은 학생은 서, 서류 플러스 교과 전형으로 이렇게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학교를 정하고 나면 그 학교에 보면 여러 가지 전형, 여러 가지 유형으로 학생부 종합 전형을 변형해서 운영을 하거든요. 그 각각의 특징을 하나하나씩 판-, 판단해서 우리 학생들이 가장 유리한 전형이 어떤 건지, 또 어떻게 대비하면 되는지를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다른 것들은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